친구들 인사 한번 하자. 안녕. 밥 먹으러 갈 건데 뭐 먹고 싶어? 생각해 놓은 거 있어? 지금까지 어떠한 밥을 먹었냐면 고기 먹었고 떡볶이 먹었고 또 떡볶이 먹었고 또 떡볶이를 먹었어.
네. 네. 얼마예요?
1고기에 3떡볶이를 먹었어. 아니 이제 그 가격은 상관이 없어. 가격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메뉴가 중요한 거지. 우리가 1고기에 3떡볶이를 먹어가지고 어, 뭐 먹고 싶어?
그럼 이번에
여러 가지 진짜 다 돼.
육지를 먹었으니까 바다를 먹읍시다.
어. 초밥?
그, 어, 네.
초밥 바다는 여러 가지야.
쿠, 쿠오쿠 어때요?
초밥이요. 어?
쿠오쿠 어때요?
쿠쿠 너 돌아다닐 수 있겠어?
아, 저 이걸로 오늘 그거 수행평가 A 받았어요.
수행평가 A 받았다고?
왔다 갔다 하는 거 66개 했어요.
쿠쿠 가고 싶어? 쿠 너 회 먹어? 초밥 먹어? 야 초밥은 호불호가 있잖아. 민기가 초밥을 먹냐 안 먹냐가 중요한 거지.
그냥 매운 쪽만 아니면 돼요.
매운 쪽만 아니면 된다. 떡볶이 이런 종류?
네.
그렇지. 나 오늘 떡볶이를 싫다. 삼떡볶이는 좀 그래. <laughs> 사떡볶이는 좀 그래. 그럼 쿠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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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쿠쿠 사실 전도사님이 생각했던 게 이거예요. 황금 올리브 치킨에다가 민트 초코
아, 그거.
어,
<laughs> 소스를 발라 먹. 아 근데 맛있대. 그래서 아, 그래서 우리 한번 해보자.
아, 진짜 맛없을 것 같아.
왜냐면 우리가 안 해보면 언제 해보냐라고 했는데 네가 민트 초코를 별로 안 좋아한다며. 민트 초코 플러스 황금 올리브 그 버무려 먹는 걸 누가 먹었으면 좋겠어.
민트 초코.
다음 편 내가 그럼 그 사람과 먹을게. 쿠쿠에서 만납시다. <laughs> 여기가 어디죠?
쿠오쿠.
누구 때문에 왔죠?
저 때문에.
<laughs> 제가 이제 쿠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기도 이제 기도하고 먹을 텐데 누가 기도할 거야?
제가 할게요.
어디가 해?
하나님 감사합니다. 어, 오늘도 전도사님이 이렇게 맛있는 것도 해주시고, 어, 이렇게 맛있는 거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교회에서도 잘 지내고 학교에서도 어, 별 탈 없이 잘 지내게 해주세요. 다치지 않고 교회 잘 나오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
얘 QT는 어떻게 하고 있어?
음. 아니, 아빠가
솔직히 말, 솔직히 말하면 돼. 어, 아빠가.
그치 해가지고 밤에 자기 전에 해서 카톡방에 그 말씀 하나씩 올리라 했는데, 네.
응. 가족방?
근데 자꾸 깜빡하고 자가지고 일주일에 한, 한 번, 두 번.
응. 한두 번? 일주일에 한두 번이니까 조금만 더 노력해서 딱 세 번으로 맞추자. 11월 달을. 이제 11월 달이잖아? 11월 QT, 11월, 12월을 딱 더, 전도사님 더도 말고 덜도 다 크게 안 봐요. 그냥 딱 세 번. 오케이?
네.
오케이? 민기는 어떻게, QT 어떻게 하고 있어, 이제? 했었어, 그동안?
네.
몇, 어떻게 했었어? 몇 번씩 했었어?
그냥 생각날 때마다.
생각날 때마다 그럼 대충 몇 번 한 것 같아?
인호랑 비슷하게.
아이론랑 비슷해? 그러면 민기도 11월, 12월 우리가 QT책을 이제 주일날 주잖아.
네.
그거는 막 매일 하라고는 안 해. 그러니까 딱 세 번씩만. 알겠지? 꼭 약, 약속. 세 번씩. 그렇게 해서 습관화 들여서 내년도에, 내년도에는 조금 양을 늘려서 해보자. 너 인호 방 치웠을 때 아빠가 칭찬했다며. 방지. <laughs>
그거 교회 그건지 모르고 제가 자랑했어요. 아빠 모르고.
아빠한테 말 안 했지. 영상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청소하려고 했다고.
아, 근데 자꾸 요즘 들어 제가 방 진짜 더럽거든요?
어. 어.
근데 아빠 와가지고 방 치우라 할 때마다 막 핸드폰 들어가지고 이거 전도사님한테 보낸다고 협박해요.
어. 아, 아빠가 이제 알았어?
네.
<laughs> 교복을 입고 갔다 왔어. 두 가, 남자에겐 두 가지 선택이 있어. 옷걸이를 걸어서 바지락 이런 거 해서 바지, 옷장에 걸어 놓느냐. 두 번째 선택. 그냥 허물 벗듯이 바닥이나 의자에 던져 놓느냐. 1번과 2번, 너희들은 뭐야?
네.
전도사님은 솔직히 너희들 때 2번이었어. 허물 벗듯이 그냥 바닥에 놓고 내일 그대로 입고 입고.
나 어떻게 해? 먼저.
둘 다.
둘 다.
일도 한다고?
둘 다 어떻게, 넌 무조건 2번?
아, 저는 여기 문이 있으면요. 여기 화장실 있잖아요.
어. 어.
바로 앞에 컴퓨터 있었어요. 이런 말이에요.
어.
들어오자마자 들어가면서 벗어요.
<laughs> 들어가면서.
일단 식탁 앞에다 다 던져놓고
어, 아, 식탁 앞에다 던져놓고. <laughs>
학원 가기 전에 치우고 가요.
그러면 2번. 두 번째 질문. 우리가 자고 일어나잖아? 침대, 침대, 침대야, 바닥이야?
침대.
바닥에.
바닥이야? 그러면 이불. 이불을 개, 안 개, 민기는.
안 돼.
안 개.
저도 안 해요. 아, 근데 이불 갤 필요 없잖아요.
그거 정리해, 안 해? 이불을 이렇게 반듯하게 펴나, 안 펴나?
아니요.
그냥 뭐 이렇게 막 구겨서 이제 저를.
구겨서 구석에다 둬요.
아.
어차피 근데 저녁에 다시 어차피 필 건데.
그렇지. 그냥 저녁에 딱 들어와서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딱 들, 덮, 덮기만 하면 되잖아.
수거를 드릴 필요는 없어요. 음.
이제까지 청소년부에서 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? 뭐 수련회 뭐 이것, 수련회 포함해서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했잖아. 대회, 대회도 나가고 막, 성경 퀴즈 대회, 라오스, 민기는.
라오스.
이 청소년부 했던 거 중에.
라오스랑 그 수련회 갔을 때
응. 어떤 수련회? 특히 수련회 중에 어떤 수련회가 제일 재밌었어?
잘 기억은 안 나는데
응.
여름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.
작년 여름?
네. 그때
길게 했던 거? 3박 4일 했던 거?
곰산.
오, 오자마자 물 맞고 그거
그거, 그거 작년 여름이야.
곰산이죠.
그치. 3박 4일.
산 산에 있는 교회에서 하는
거기 재밌.
맞아. 거기는 두 번 가긴 했는데 그게 제일 재밌었지.
네.
중간에 막 김보규 씨 찬양인도 막 하시는 분으로. 내년 여름에 코로나 없어지면 그냥 물에 빠뜨려지.
아.
<laughs> 물 맞는 수준을 넘어서 그냥 도착하자마자 그냥 바로 물놀이로 빠뜨려 버려야겠다.